키와 몸이 컸어요.
<laughs> 맛있어.
뚜디, 여기서 뭐해? 아까부터 계속 찾았는데.
오, 그게,
뚜디야, 너 입가에 과자 부스러기 묻었어. 맛있는 거 먹었어? <laughs> 우리 술래잡기 하고 놀자.
그래?
그래? 맛있어. <laughs> 아, 이제 가볼까? 어? 왜 몸이 안 빠지는 거지?
어? 어디서 많이 보던 뒷모습인데?
<laughs> 도실도실. 꼭 뚜디 엉덩이 같아.
얘들아, 나 좀 살려줘.
꼭 어디선가 뚜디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. 뚜디야! 영차, 영차.
꼼짝도 안 하잖아. 안 되겠어. 뚜디야, 힘들겠지만 변신 마법으로 몸을 작게 만들어봐.
호로로 뿅뿅, 호로로 뿅뿅. 작아져라, 작아져라.
뚜디가 사라졌어. 어디 간 거야?
나 여기 있어.
아휴, 그 속에서 대체 뭘 하고 있었던 거야?
어, 이거 과자랑 음료수잖아. 그동안 쉬는 시간마다 어딜 가나 했더니 여기 와서 몰래 먹었던 거야? 우리가 뺏어 먹을까 봐?
너희들이 하도 놀려대서.
그런데 왜 몸이 낀 거지?
아마도 뚜디의 몸이 커져서일 거야. 몸이 커졌다고?
응, 우리 모두 처음 만났을 때보다 키와 몸이 더 커졌어. 옛날에는 뚜디가 저 구멍으로 들어가고 나오는 게 쉬웠겠지만 이젠 몸이 커져서 빠져나오기 힘들었을 거야.
거기다 잔뜩 먹었으니 배불러서 나오기 더 힘들었겠어. <laughs>
그러고 보니까 내가 봄에 입었던 옷이 이제 안 맞는 거 있지? 옷이 줄어든 줄 알았더니 나도 키가 큰 걸까?
그럼 우리 얼마나 더 컸는지 선생님께 가서 키와 몸무게를 재보자. 좋아!
꼬미는 이만큼 키가 컸구나. 파요랑 찐이도 컸고. 예전에는 무무가 까루보다 더 작았는데 이제는 거의 같아졌네. 그러고 보니 뚜디가 제일 많이 컸어.
뚜디 몸무게가 많이 늘었구나. 어머머, 선생님, 제가 이렇게 살이 많이 쪘나요? <laughs> 까루, 너 장난칠 거야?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게 어때서 그래? 키는 크는데 몸무게가 그대로면 이상하지 않을까? 이렇게 키가 크고 몸무게도 늘어서 언젠가는 선생님만큼 어른이 될 거예요. 더 커진 만큼 씩씩할 수 있겠지?
네.
그럼 새 학기에 다시 만나요. 안녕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<laughs>
아이들 교실.